자, 이제 우리가 팔 비트 타이머 카운터에 대한 Fast 피더블유엠을 이해를 했지요. 자, 이제 에이티메가 삼이팔피의 십육 비트 Timer Counter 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ast PWM 모드 타이밍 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티씨엔티 일 번이 있지요. 티씨엔티 일 번은 영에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개를 counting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씨 일에 오씨 일에 A핀, 그렇죠? 오씨 일에 A와 오씨 일에 B핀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N은 우리가 Timer Counter 일이기 때문에 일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X는, 자, 에이티메가 삼이팔피는 A와 B가 있습니다. 에이티메가 일이팔의 경우 X는 A, B, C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전된 출력이 오씨 일에 A의 바가 있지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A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제 자, 주기가 표시가 되어 있지요. 자, 충분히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데이터 시트에 좀 잘못된 부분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컴 일에 A의 일과 컴 일에 A의 영 번이 이일 때가 바로 이제 비반전 출력이 되고, 자, 이 값이 삼일 때가 반전 출력이 될 텐데요. 이 값이 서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Timer Counter 컨트롤 레지스터 설정 부분으로 잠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 Timer Counter 일에 대한 제어 레지스터 A 제어 레지스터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바로 칠 번과 육 번 빛, 그리고 오 번과 사 번 bit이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우리가 A만 보기로 했으니까 칠 번 빛과 육 번 bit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 compare output mode 일에 A의 일 번, 그렇죠? 그리고 com 일에 A의 영 번 비트가 되겠지요. 이 값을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비교 출력 모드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테이블 십오 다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compare output mode인데 non PWM, 그렇죠? PWM 모드가 아닐 때 설정하기 위한 테이블이 되겠지요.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Fast 피더블유엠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 Fast PWM 모드 테이블을 봐주셔야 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두 가지 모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Fast PWM 모드인 경우에 자, 컴 일에 A의 일과 컴 일에 A의 영. 자, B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자, 먼저 일, 영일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영일 때가 바로 자, 이일 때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일, 이, 자, 이의 영승자리, 이의 일승자리죠. 그래서 이일 때 보도록 할게요. 자, 오씨원의 A와 오씨원의 B, P는 clear가 되죠. 언제? Compare match. 비교 일치가 될 때는 clear가 됩니다. 즉, 보신 것과 같이, 자, 영에서 상향 카운트 single slope로 counting을 하는데, 만약 오씨알, 자, 일의 A 값과 일치가 됐을 때는, 자, 어떻게 된다고요? Clear가 됩니다. 그렇죠? 자, 출력은 이와 같이 나오겠죠? 자, high를 유지를 하다가, 자, 비교 일치가 됐을 때는 clear, 자, 영으로 이와 같이 clear가 될 것입니다. 자, clear가 되고, 그리고 자, 언제 set이 됩니까? 오씨원의 A와 오씨원의 B가 bottom에서, 그렇죠? Bottom에서 set이 됩니다. 즉, 이 구간에서 bottom에서 다시 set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서 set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non-inverting 모드가 됩니다. 즉, 컴 일의 A와 A의 일과 컴 일의 A의 영이 이일 때가 바로 이와 같이 동작을 하는 것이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일, 일일 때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일, 일일 때는 바로 이제 이 값이 삼일 때죠. 자, inverting 모드가 될 텐데요. 자, 오씨원의 A와 오씨원의 B는 비교 일치 시에 바로 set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set이 되니까, 자, 이와 같이 set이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어디서 clear가 됩니까? 자, 이와 같이 동작을 하겠죠. 오씨원의 A와 오씨원의 B가 bottom에서 clear가 되는 inverting 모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Fast 피더블유엠에서는 동작을 하지요. 자, 그런데 위에 그림은 반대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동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제 그것을 감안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티씨엔티 제로는 자, 영에서 어떻게 다시 정리하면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 up count를 하고요. 자, 이렇게 up count를 하겠죠. 자, 그리고 오씨원의 오씨원의 A 이것을 자, 자, bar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 이와 같이 non-inverting 출력이 되겠지요. 자, 그리고 이것을 non-inverting 출력이 바로 이 부분은 이가 되겠죠. 이로 고쳐주시고, 자, 여기는 삼으로 이와 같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오씨알 제로 값, 이 값은 이제 오씨알 일의 A에 들어있는 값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Output compare register. 자, 오씨알, 자, 뭐라고 했죠, 여러분? 이것을 오씨알 일의 A 값에 들어있는 값을 의미를 한다고 했죠. 요 value 값을 의미한다.
자, 뭐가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것은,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제 오씨알 일의 A에 있는 값이 지금 현재 이 값이, 값일 때를 보시면 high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어떻게 된다고 그랬었죠? 오씨알 일의 A 값과 일치가 되면 뭐가 티씨엔티 일의 값이 compare match 됐을 때는 어떻게 clear가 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와 같이 clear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어디에서 set이 된다고 했어요? 이 bottom에서 다시 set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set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다시 오씨알 일의 A 값이 줄어들었죠? 값이 줄어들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시 여기서 clear가 되고 그리고 더 줄어들었죠? 자, 이렇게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하시면 자, high 펄스 구간, 그렇죠? On time 구간이 펄스 폭이 이와 같이 줄어드는 변조된 파형을 볼 수 있고요. 다시 오씨알 일의 A 값이 이와 같이 증가를 하니까 자, 펄스 폭은 다시 늘어났죠, 여러분. 자, 이와 같이 동작을 하는 것이 바로 Fast PWM 모드가 되겠습니다. 즉, 오씨알 일의 A 값을 여러분들이 자, 가변을 시켜줌에 따라서 어떻게 되죠? 가변을 시켜줌에 따라서 자, 펄스의, 펄스의 width가 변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이 바로 펄스 폭 변조가 될 것입니다. 이 파형과 이 파형은 서로 반전된 파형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주기에 관련된 공식을 유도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아래에 잠시 보도록 할까요? 자, 보시면 오씨 일의 A에서 자, 핀에서 출력되는 PWM 파형의 주파수는 이와 같지요. 자, 주기를 우리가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주기는 어떻게 계산을 했죠, 여러분? 십육 메가헤르츠 분의, 그렇죠? 십육 메가헤르츠 분의 일 곱하기, 자, 얼마예요, 여러분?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개죠. 자, 티씨엔티, 티씨엔티 일은 타이머 카운터는 영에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 수를 세죠. 자, 그래서 이 값은 여러분들 육만 오천오백삼십육이라고 하는 값은 뭐예요? 자, 일 플러스 top의 값이에요. 그렇죠? top이 육만 오천, 자, 요 top 값이 육만 오천오백삼십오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 십육 메가헤르츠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시스템 clock이에요. 자, 그래서 F C L K, 자, 아이오라고 하는 시스템 clock이 되겠습니다. 십육 메가헤르츠죠. 자, 그런데 자, 우리가 prescaler 너무 빨라서 우리가 prescaler 값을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 십육 메가헤르츠를 나누는 거죠. 분주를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자, 나누기 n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주기를 구하는 공식인데요. 자, 정리를 해보면 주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것을 정리를 해보면 십육 메가헤르츠, 십육 메가헤르츠가 뭐라고 했어요? F C L K I O라고 했었죠? 자, I O 분의 N 곱하기 일 플러스 top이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이것이 바로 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파수를 구하려면 이제 주기와 주파수는 역수의 관계가 있으니까 이것을 분의 일을 하면 주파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주기는, 자, 주파수는 자, n 곱하기 일 플러스 top 분의 에프씨엘케이가 그래서 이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Fast 피더블유엠을 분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니까 N은 여기서 N이라고 하는 것은 prescaler 값을 나타내는데, 그렇죠? 분주비를 나타내는데, 자, 일 분주, 일 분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죠? 분주를 하지 않고, 자, 십육 메가헤르츠의 속도로 세는 일 분주, 그 다음에 팔 분주, 그 다음에 십육 분주, 이백오십육 분주, 천이십사 분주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요. 자, Phase Correct PWM 모드는 자, 동일한데요. 분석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자, Fast 피더블유엠은 이와 같이 single slope을 갖고 있지만 Phase Correct 피더블유엠은 자, double slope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up count와 up count와 down count가 있어요. Down count가 있습니다. Compare match, 자, 비교 일치가 되는 구간이 두 곳이 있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와 같이 두 곳에서 up count 할 때 비교 일치가 한번 일어나고 down count 할 때 비교 일치가 일어나죠. 따라서 비교 일치가 일어나는 부분에서 이벤트가 발생이 되고 이때 PWM 출력 파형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MOSFET을 이용한 DC 모터를 PWM 중에 Fast 피더블유엠을 이용을 해서 제어를 하기 때문에 Phase Correct 피더블유엠에 대해서는 살펴보지 않을 거예요. 자, 다만 제가 에이티메가 일이팔에 대해서 타이머 카운터에 대해서 완벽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되실 때 에이티메가 일이팔의 Timer Counter, normal 모드, 씨티씨 모드, 그리고 씨티씨 모드에서의 하드웨어 기능 추가, 그리고 PWM 모드에서 Fast 피더블유엠과 Phase Correct 피더블유엠에 대한 강좌를 시리즈로 제가 만들어 놓았으니 유튜브 강좌를 시간 되실 때 꼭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시뮬레이션 해 보았던 n-channel MOSFET을 활용한 DC Motor on/off 회로였었죠. 자, 이 전원과 스위치 부분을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PWM 제어를 위해서 우리 PWM 제어 핀에 해당이 되는 오씨원의 A와 오씨원의 B 핀에 연결을 해서 두 개의 모터, 즉 편의상 왼쪽 모터와 오른쪽 모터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설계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부분은 delete를 해서 일단 지우도록 하고요. 이와 같이 회로를 두 개를 활용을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rotate를 해서, 자, 그리고 terminals 모드에서 디폴트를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구성을 하고요. 자, 여기에 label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편의상 left motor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left underscore motor로 하시고 센터. 자, 그 다음에 이것을 이 모터 드라이버 회로를 그대로 복제를 해서 똑같은 오른쪽 모터 또 회로를 그대로 사용을 해 볼게요. 이것은 자, 오른쪽 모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엠씨유를 가져와야 되겠죠. Component 모드로 이동을 하고 Pick Device P를 눌러서 ATmega 삼이팔 P 마이컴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추가를 하고요. 자, 마이컴을 이와 같이 가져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가져오고요. 자, 확대를 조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clock 발생 회로라든지 ISP 다운로드 회로, 그리고 전원 회로, 리셋 회로, 그리고 clock 발생 회로는 생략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볼까요, 여러분? 자, 어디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사용할 Timer Counter 일에 대한 PWM 파형을 발생시킬 수 있는 핀은 바로 포트 B의 일 번에 오씨원의 A 핀이 있죠. 자, 그리고 포트 B의 이 번에 오씨원의 B 핀이 있죠. 자, 그래서 포트 B의 일과 포트 B의 이 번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erminals 모드의 디폴트를 자, 마찬가지로 가져와서 포트 B의 일 번과 포트 B의 이 번을 연결을 하고요. 자, 더블 클릭하면 auto routing이 되고, 자, labeling을 가져, labeling 기능을 이용을 해서, 자, 이 와이어의 labeling은 left motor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포트 B의 이 번은 오른쪽 모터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해주면 이제 회로 설계는 끝이 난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펌웨어를 진행하시면 되겠지요. 자, 펌웨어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ATmega 삼이팔 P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을 해서 Edit Source Code 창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family는 AVR, 컨트롤러는 ATmega 삼이팔 P, 그리고 컴파일러는 WinAVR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WinAVR. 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디폴트 값이 이와 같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코딩을 하면 됩니다.